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모세가 가지고 있던 온유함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온유하다라는 말을 하면 떠오르는 모습이 있습니다. 친절하고요, 유순하고요, 티 없이 자란 사람들, 가정교육을 잘 받은 어떤 예의가 있는 그런 신사숙녀를 떠올릴 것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이 오늘 말씀에서 모세를 세상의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욱더 온유하다고 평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면 알겠지만요, 모세는 생각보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온유함과는 거리가 있는 사람입니다. 어, 모세가 젊을 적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그는 히브리인이었거든요. 자기 민족을 학대하는 이집트의 관리를 보자 피가 끓어서 그 관리를 죽여버렸어요. 이로 인해서 이집트의 왕자 신분을 버리고 광야에서 양치는 사람이 됐어요. 분노를 참지 못했던 거예요. 그럼 나이가 들면 좀 나아졌느냐? 그렇지 않아요. 그분은, 모세는 여전히 피가 끓는 사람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돌아다닐 때 물이 없어서 목이 마르다, 목이 마르다 밤낮을 외치니까 자신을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가 하나님이냐 이렇게 말하면서 화를 내면서 돌짜기에 막대기를 쳐갖고 물을 일으키는 기적을 일으키거든요. 온유한 사람치고는 화가 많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님한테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이 불순종과 죄악으로 계속해서 가자 내가 차라리 새로운 민족을 세우고 이 민족을 멸해버리겠다 라고 심판을 선언하니까 어, 모세는 어떻게 했냐면 차라리 나를 죽여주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살려주십시오. 어, 멋있죠. 그러나 온유함과는 조금 결이 다른 성격이에요. 어, 모세 보면은 온유하다고 하는데 피 끓고 열정 많은 한 깐깐한 또 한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하나님과 언쟁을 해서라도 자신의 뜻을 관철시킬 정도로 고집이 있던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무엇을 보고 모세를 온유하다라고 말했을까? 이것을 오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성경에 말하고 있는 이 온유함의 의미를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이 온유함이요, 히브리어 단어로 아나우라고 합니다. 아나우.
그런데 이 아나우라는 게 온유하다라는 것에 번역되는 것이 너무나 적고요. 다른 다양한 뜻에서 번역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온유함과 완전히 같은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번역에서 주로 일어난 일이에요. 가령요, 영어에서 기프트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게 선물이라는 뜻인데 재능이라는 말로도 번역이 돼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선물과 재능이 같은 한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 없잖아요. 우리나라도 그래요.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말 공부할 때 헷갈리는 표현이 있는데 손이 크다는 표현이래요. 손이 크다고 하면 어, 외국인들 big hand, 어, 손이 진짜 물리적으로 크다라고 생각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알고 있죠. 막 퍼줄 때 막 팍 팍 퍼주고 막 씀씀이가 있고 그런 사람은 손이 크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이 온유함으로 번역된 아나우도 그렇습니다. 아나우는요, 우리나라의 온유함, 그 온화하고 부드러움을 이야기하는 단어이기보다 그 근본에 다른 뜻이 있어요. 어떤 뜻이 있느냐? 억압받다, 천하다, 종이 된다, 고통, 가난함, 이런 뜻이 있어요. 압제받은 사람들이 받는 어떤 성품이죠. 그 가운데 다듬어진 성품을 이 아나우라고 하는 겁니다. 히브리인들은요, 당시 대제국이었던 이집트로 인해서 억압을 받고 살았습니다. 고통받는 자들이었다는 것이죠. 근데 이들을 이끄는 리더가 모세가 같은 고통을 겪고 살아갔던 사람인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압제당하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너무나 맞닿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세는요, 고통을 받은 자로서 고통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성격에서 그가 갖고 있던 그 고통에 대한 깊은 이해를 온유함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요, 지금부터 성경에서 이 아나우라는 단어가 어떻게 사용됐는지 그 예시를 살펴보면서 계속해서 이 온유함이란 무엇일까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이게 아나우라는 히브리어 단어인데요. 첫 번째 의미는 고난입니다. 고난. 이게 신명기 십육 장 삼 절 말씀인데 우리 한번 사모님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유교병을 그것과 함께 먹지 말고 이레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 이는 네가 애굽 땅에서 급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네 평생에 항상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임이라.
여기서 고난, 저 노란색 표시를 한 것이 이 모세의 아나우랑 같은 단어인 것, 같은 단어인 거예요.
아나우는 고난이었어요. 모세가 어, 이집트의 왕자였지만 사실상 그 왕자가 될 수 있었던 이유도 태어나자마자 부모에게 버려졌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방 땅에서 살게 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자라나서 보니까 자기는 인종이 다른 거예요. 자기와 같은 인종들을 딱 보니까 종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 민족의 괴로움을 보고 자기도 그 괴로움을 보고 함께 괴로웠던 자였다는 것이죠. 그들을 위해서 자신의 왕자의 신분을 버리면서 이집트의 관리를 쳤는데 오히려 이스라엘 민족은 자신의 편을 들어주지 않습니다. 같이 일어나주지 않습니다. 살인했다라고 고발하기 시작해요. 그는 이집트 왕자의 신분을 포기하고 그 사십 세의 나이 때 도망을 치게 됩니다. 광야에서 팔십 세 노인이 되기까지 양을 치는 신분이 되어서 살아갔습니다. 굴곡이 참 많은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는 인생의 고난을 통해서 그 고난을 경험하고 다듬어져 간 사람이었습니다. 고난을 알고 있었기에 하나님은 모세를 불렀습니다. 모세는 이 세상에서 가장 부드러운 사람은 아닐지 모르지만 고난을 겪었던 사람이고 이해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보고 모세는 고난을 아는 자다 라고, 온유한 자다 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이게 고난의 첫 번째 의미입니다. 그러면 고난의 두 번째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비천함입니다. 비천함. 천하다. 천하다라는 뜻이 아나우의 둘째 의미입니다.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스가랴 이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예, 여기서 보면은 이 겸손이라고 표현했는데요. 어, 이 성경에서 말하는 겸손도 막 돈이 있는데 없는 척하고 가지고 있는데 막 숨기고 그런 의미의 겸손이 아닙니다. 천하다라는 뜻을 담고 있어요. 어, 그래서 공동번역의 히브리어 직역 성경에는요, 오늘 본문 말씀이 온유함이 아니라 겸손이다라고 보유했습니다. 모세는 천한 사람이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비천한 사람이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고통받는 사람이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어, 이 스바냐의 이 겸손한 자들아, 이것도 사실은 비천한 자들아 라는 의미입니다.
어, 성경적인 겸손은요, 고통을 지나면 맺어지는 성품입니다. 우리가 고통을 받게 되면요, 두 가지 길이 있는데 사람이 망가지고 깨어져요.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는 오히려 우리가 진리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통로가 됩니다. 좋지 않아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왜 고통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을까? 고통을 통해서 우리가 남을 진짜 이해하고 공감해주고 할 수 있는 긍휼의 마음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파봐야 남 아픈 게 보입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을, 그 고난받은 자들을 이, 그 모세가 구할 수 있었느냐? 그가 아픈 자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민족의 아픔을 누구보다 공감할 수 있었던 모세의 겸손함 때문이었습니다. 이전에 한 이야기를 읽은 적이 있어요. 나이가 많은 한 수도사가 정원에서 흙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 수도원에 얼마 안 된 그 젊은 수도사가 들어오게 됐는데, 경험 많은 그 늙은 수도사는 후배 수도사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 단단한 흙에 어, 물 좀 부어주겠니? 그러니까 젊은 수도사가 흙에 물을 부었어요. 그러자 물은 스며들지 않고 옆으로 다 흘러가고 맙니다. 이 나이 많은 수도사는 갑자기 옆에 있는 망치를 들어서 그 단단하게 굳었던 그 흙을 깨부숩니다. 다시 한번 물을 부어보라고. 젊은 수도사는 다시 한번 물을 부었고요. 그 흙은 물이 잘 스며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이 든 수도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야 흙 속에 물이 잘 스며드네요. 여기에 씨가 뿌려진다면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우리도 역시 깨어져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심겨질 수 있고 우리 안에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힐 수 있는 것이랍니다. 우리 수도사들은 이것을 깨어짐의 영성이라고 이야기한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모세는 깨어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쓰임받을 수 있었습니다. 모세가 지도자로서 교만해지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리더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고통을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비천함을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겸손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 어디를 가든 자기 얼마나 잘난 것만 자랑하는 세상입니다. 나의 낮아짐, 나의 고통, 나의 부족함, 그런 부분을 드러내지도 않아요. 왜냐, 허물이 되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이 아픔과 고통을 귀하게 보신다는 겁니다. 그 허물을 통해서 꽃을 내시고 열매를 맺으시고 하나님의 성품으로 만들어주는 것이 신앙의 신비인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낮아지고 비천해질 때 우리의 성품이 하나님 앞에서 변화한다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중세의 성자로 불렸던 토마스 아퀴나스는 겸손에 대해서 일컫길, 우리 내면에 위대한 영성의 건축물을 짓고자 하면 겸손을 그의 기초로 삼으라고 권면하였습니다. 아토스의 성자 실루안은 겸손은 우리가 추구할 수 있는 가장 큰 은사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성 어거스틴은 그의 제자 디오스코로스의 편지에서 다음과 같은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그대가 신앙의 방향을 물어볼 때마다 내가 다시 반복하여 강조하라는 것은 첫째 부분도 겸손입니다. 둘째도 겸손입니다. 셋째도 겸손입니다. 내가 당신에게 다른 교훈을 줄 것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 모든 선한 일, 동시에 우리의 생각을 따라 지켜가려 하는 목적들, 우리가 최선을 다하려는 노력들, 우리가 스스로 모니터하면서 조심하는 것들도 겸손이 그 밑바탕에 앞서가고 동행하고 따라오지 않는다면 모든 것이 허사가 되기 때문입니다.
아멘.
교만이 곧 우리의 손에서 그 모든 영광을 빼앗아 갈 것입니다. 우리가 겸손을 우리의 경건의 뿌리로 삼지 않으면 줄기와 잎과 열매조차 마귀의 것으로 빼앗길 수 있음을 경계하신 것입니다. 위대한 신앙의 선진들은 교만을 다스리고 겸손함을 세우는 것을 신앙의 가장 큰 훈련 중 하나로 여겼습니다. 그러니 모사는요, 이에 따르면 겸손한 자가 온유한 자가 맞습니다. 그러니 때때로 우리의 마음이 고난으로 인해 낮아졌을 때, 아, 겸손이 맺어지는구나 생각하면 조금은 위로가 되지 않을까요? 적어도 고난을 통해서 죄된 나의 성품이 예수님같이 온유하고 겸손해질 수 있겠구나 여기고, 힘들지만 감사의 기도를 드린다면 주님은 우리에게 더 큰 은혜와 위로로 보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그 아나우, 온유의 두 번째 의미입니다. 세 번째 의미는 무엇입니까? 가난함입니다. 이게 우리 교회 저 표와 같은 말씀인데요. 이것도 한번 말씀 주시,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살펴보며.
아멘.
아멘.
여기서 가난함이 온유함과 동일한 아나우예요.
아, 그러니까 이 온유함이라는 게 참 사람을 칭찬하기 위해 준 말이 아니라는 거죠. 어, 이 모세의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 다 승하다는 게 모세를 칭찬하는 게 아니라 모세가 이런 사람이었다. 가난하고 비천하고 고통받는 사람이었다 라는 의미였던 거예요. 이 말씀이 언제 이런 일이 있었냐면, 모세가 이제 구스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는 상황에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이방인을 여인을 아내로 삼을 수 있느냐 막 사람들이 일어나서 모세를 정죄하던 상황이었어요. 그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거든요. 근데 사람이 모세가 이렇게 온유하고 너네는 별로다 이런 의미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가 이렇게 고통받는 사람이었는데 그거 하나 눈 감아줄 수 없냐? 오히려 그거에 가까웠다는 것이죠. 모세가 그런 사람이었어요. 가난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물질적 가난이 아니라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부족해서 여유가 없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내면의 모든 것이 만족스러워서 부드러웠던 한 젠틀맨이 아니라 마음이 상하고 가난하며 포로되고 억압한 심령을 가진 소유자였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생각해보면, 인간적으로 생각해보면 지도자로서 이런 성품을 갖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흠이 됩니까? 우리가 우리 손으로 지도자 뽑는데 모세 같은 사람을 뽑겠습니까? 절대 뽑지 않을 것입니다. 모세가 얼마나 온유하냐면 위대한 사람이라며 기리는 말씀이 아니라 그가 얼마나 연약한 자였는지를 이야기하는 말씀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모세를 부르시고 사명을 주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시는 도구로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하나님의 시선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 의인을 부르시러 오시지 않으시고 죄인을, 연약한 자를 부르러 오셨습니다. 고통 중에 억압받고 비천하며 가난한 자를 지금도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소개해주고 싶어 하셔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어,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그렇게.
하나님께서는요, 약한 자들을 부르십니다.
아멘.
그리고 그들을 세우십니다.
아멘.
모세는요, 정복자의 심령으로 지도자가 된 것이 아니라 가난한 심령으로 지도자가 되어서 자신의 민족을 이끌게 된 것입니다. 이런 모세의 온유함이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교회 공동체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이 메시지를 접할 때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한 가르침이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신약에서 예수님이 최초로 사람들에게 드러나시며 했던 설교, 그 위대한 설교 팔복의 대상자가 이 온유한 자와 맞닿아 있다는 것을 저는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팔복은요, 여덟 명의 사람을 예수님께서 얘기하시고 이런 사람이 복이 있다 말씀하셨어요. 뭐냐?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애통하며 우는 자가 복이 있다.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 불쌍히 여길 수 있는 자, 그 눈길을 갖고 있는 자가 복이 있다. 마음이 청결한 자가 복이 있다. 화평하게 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가 복이 있다. 어, 실상 모세의 모습은 예수님께서 팔복에게 선언하신 그 모습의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절박한 가난함, 연약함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에는 가장 큰 아이러니가 있는데요. 고통 속에서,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더 깊고 생생하게 만날 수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너무나 신기해요. 제가 예전에 신앙생활할 때 가장 이해가 안 됐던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그 백혈병을 앓고 있는 청년 한 명이 있었습니다. 그 청년이 덩치도 아주 컸는데 이제 병원에서 살다시피 해도 딱 퇴원하는 날은 교회에 와요. 그래서 예배 드려요. 근데 이 청년이 병은 들었는데 얼마나 성격이 밝은지 몰라요. 나이는 열아홉 살인데 누나들한테 찝적대기도 하고 막 그리고 막 장난도 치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이 친구가 믿음이 있어서 기적이 참 기적이 많잖아요. 기독교 신앙에. 치료를 받을 거다 확신했습니다. 근데 얼마 가지 않아서 이 청년은 그냥 목숨을 다해서 하늘의 별이 됐습니다. 제가 너무나 이해가 안 됐어요. 그때 저는 이십 대 중반의 청년이었기 때문에 마음이 좋지 않더라고요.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잘 살고자 하는 청년 왜 데려가셨을까? 나는 어떻게 이걸 이해해야 되나? 근데 몇 주 지나 보니까 알았어요. 그 청년의 아버지가 예수님을 믿지 않았는데 교회 와서 신앙생활을 하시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야, 이걸 보고 나 같았으면은 이 신앙이 없어질 것 같은데, 이 고통 속에 하나님이고 뭐고 다 부인할 것 같은데 하나님을 경험하는 이, 이것이 기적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었고요. 또 한 권사님은 첫 자녀가 자살을 했어요. 그리고 남편도 죽고 갖고 있는 모든 돈도 다 사기당하시고, 남편이 죽, 그러니까 자녀가 죽었으니까 이제 며느리도 이제 남이 됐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근데 그분의 고백이 뭐냐? 나는 이제 하나님밖에 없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저는 이게 너무나 놀라웠습니다. 고통은 때로 우리를 정말로 이해하지 못할 신앙의 깊이까지 우리를 데려가 줍니다. 모세는 고통받았고요. 신앙에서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게 바라본 자들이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그런 시험 안 주십니다. 하나님은 견딜 수 있을 만한 시험만 주신다고 했어요. 사람의 크기대로. 아마 그 아버님과 그 권사님은 그렇게 큰 그릇이었어서 그걸 다 극복하고 신앙 안에서 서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의 고난과 비천함은 결코 실패로 끝이 나지 않습니다.
아멘.
우리의 낮아짐은 하나님을 더 깊은 차원의 경험으로 이끌고 그분이 주시는 위로와 소망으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이것을 우리가 믿고 고난 가운데 있는 자들을 위로하는 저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회가 아무리 발전하고 경제적으로 발달된다 할지라도 그 안에서 희망을 찾지 못하는 자들, 절망하는 자들, 낮아진 자들, 비천한 자들, 가난한 자들은 여전히 있을 것입니다. 아마 주님이 오시기 전까지 우리 곁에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소망이 있는 까닭은 하나님은 그러한 자들을 가장 가까이 하길 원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모세가 갖고 있는 온유함은 인간적인 완벽함이나 천성적인 부드러움에 비롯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고난과 고통과 비천함 속에서 다듬어진 성품이었습니다. 우리 또한 모세와 같이 고난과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린 망가지지 않을 것입니다.
아멘.
더욱더 굳건하게 서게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낮아질 때, 우리가 깨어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흘러들어와 우리를 치유하고 새롭게 하시고 더 높은 차원의 하나님을 경험하고 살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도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놀라운 하나님의 자비를 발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